깨를 베서 말린 거를 이제 털으려고 해요. 어제 왔다가 비가 와가지고 그냥 놓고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왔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말린 다음에, 오다가 비 와가지고 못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비가 그쳐서 다행입니다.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우와, 비가 와서 지금 깨를 피신시켰어요. 아, 비가 안 온다고 그래서 왔는데 또 비가 이렇게 오네요. 여기 차고지에다가 이렇게 피신시켜 놨습니다. 비가 그치면 또 마당으로 또 놀러 가야 돼요. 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laughs> 들깨 털기 하고 있습니다. 어우, 막 너무 어렵네요. 배 놓고 비 오고 또 털라 그랬더니 비 오고. 아우, 진짜 들깨 올해는 어렵게 어렵게 얻은 들깨라 소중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가 없으니까 잇몸으로 먹는다고 이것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얼개미인가? 그거 대용을 하니까 아주 쏙쏙 빠지고 좋네요. 이 저기 들깨 잎 같은 거 이런 것이 걸러지고 몽당 빗자루까지 등장했습니다. 요거 이렇게 손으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빗자루로 쓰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이야, 가을에는 부뚜막에 있는 부지깽이까지 일손을 돕는다나? 그런 저기 속담 있죠? 와, 진짜 부러진 몽당 빗자루까지 등장을 하고, 이게 저기 찜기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얼개미를 찾으니까 그거는 너무 저기 가늘어 가지고 이 깨가 빠지질 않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털고 있습니다. 얼마나 나올지 그거는 털어봐야 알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되게 부산스럽고 어렵네요. 와, 이쪽은 이렇게 있고 감사합니다. 들깨 농사 정말 어렵습니다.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 들깨 털은 거예요. 한 말은 나올 것 같아요. 우리 1년 기름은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힘든 들깨 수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